자, 잠깐만요. 어? 아, 얘가 계속 인사를 하네. 실생활에서부터 실천하고 있다는 자부심. 여기를 한번 봐주겠니? 어? 아, 근데 진짜로 아무도 말 안 했는데 괜히 찔려서 얘기했는데 진짜 진짜 하고 있어. 오케이, let's get it. 청사과 맛 아이셔. 저도 이거 좋아합니다. 흐짜! 안녕. 해치지 않아. 쓰레기가 있네요. <laughs> 와, 이건 좀 아니다. 이건 아니지. 이건 진짜 아니지. 반경 한 10m 안에서 주웠는데 이렇게 한 봉지 가득 제가 플로깅을 했습니다.